안녕하세요, 지니무비입니다. 드디어 marvel의 공식 리셋 버튼이 눌렸는데요. 따끈따끈한 신작 판타스틱 포 리뷰를 들고 왔습니다. 어? 또 판타스틱 포? 네, 또 marvel에서 리부트를 강행했는데요. 하지만 이번엔 좀 다릅니다. 완다비전에 맷 섀크먼이 감독으로 참여했으며 복고풍이면서도 우주급 연출로 보는 이들의 눈을 모두 사로잡았고 휴먼 스토리로 은근한 감동까지 챙겼거든요. 그리고 중요한 점 하나, 이 영화는 우리가 알고 있는 엠씨유 본편 세계관이 아닙니다. 바로 지구 팔이팔, 즉 다른 멀티버스의 marvel 유니버스를 이야기합니다. 감독은 왜 이들이 어벤져스 전쟁이 없었냐는 설정 충돌을 피하기 위해 일부러 별도의 세계관, 즉 지구 팔이팔을 만들었다고 밝혔습니다. 게다가 이 넘버는 marvel 공동 창작자 잭 커비의 생일인 팔월 이십팔일을 기념해서 만든 것이죠. 즉 이건 우리가 아는 marvel과는 또 다른 세계이며 멀티버스 정리의 서막, 그리고 페이즈 식스의 진짜 스타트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이 영화가 왜 중요한지, 왜 유의미한 첫걸음인지, 그리고 marvel이 이제 어떤 판을 깔고 할지 함께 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화는 천구백육십 년대 우주경쟁시대 주인공인 리드 리차즈가 민간 우주 탐사 프로젝트를 이끌며 시작됩니다. 하지만 실험 중 발생한 차원간 폭발로 인해 팀 전원이 각기 다른 방식으로 초능력을 얻게 되죠. 리드는 몸이 고무줄처럼 늘어나고 그의 아내인 수는 투명해지면서 눈에 보이지 않는 보호막까지 펼칩니다. 수의 동생 조니는 몸에 불을 붙이거나 하늘을 날고 그의 친구인 벤은 그냥 돌덩이가 됐습니다. 하지만 그의 돌멩이 같은 내구성과 힘은 자동차도 가뿐히 될 만큼 어마무시했죠. 처음엔 이 힘을 통제하지 못해서 갈등도 커지지만 팀워크를 통해 점차 서로를 이해하며 진짜 가족으로 성장해 나갑니다. 문제는 이 실험이 우주의 균형을 깨트리며 갤럭투스의 레이더에 포착되었다는 것입니다. 갤럭투스는 생명 에너지를 섭취해야만 생존하는 우주적 존재로 이미 수많은 행성을 파괴해온 존재입니다. 그의 전령인 실버서퍼는 먼저 지구에 도착해 여긴 곧 끝날 것이다 라는 메시지를 남기고 유유히 서핑보드를 타고 우주로 사라집니다. 하지만 판타스틱포는 갤럭투스를 단순한 괴물로 보지 않고 실버서퍼 역시 억압된 존재라는 사실을 알게 되죠. 그리고 후반부에는 실버서퍼가 조니의 진심과 프랭클린의 현실 왜곡 에너지에 영향을 받아 갤럭투스를 배신하고 반격을 시작합니다. 이 과정에서 밝혀지는 중요한 진실은 갤럭투스가 프랭클린을 단순한 위협으로 인식한 것이 아니라 자신의 존재적 공허함을 채워줄 후계자로 혹은 자신을 잇는 진정한 에너지 그릇으로 여긴다는 점입니다. 갤럭투스는 반복적으로 프랭클린에게 넌 나의 다음이다라는 메시지를 남기며 그를 파괴할 존재가 아닌 자기와 연결된 우주의 운명을 공유할 존재로 집착하듯이 바라봅니다. 이에 판타스틱포는 프랭클린과 지구를 지키기 위해 갤럭투스의 눈에 띄지 않게끔 지구 전체를 다른 차원으로 옮기려는 계획을 세우고 이 계획을 성공시키기 위해 최선을 다합니다. 결국 마지막에는 실버서퍼와 판타스틱포가 연합해 갤럭투스를 몰아내는데 성공하고 프랭클린 리차즈는 이 모든 과정 속에서 잠재된 힘이 깨어나는 순간을 겪으며 멀티버스 전체의 균형을 바꿀 존재로 암시되죠.
이 영화의 가장 큰 특징은 분위기입니다. 배경은 천구백육십 년대 복고시대, 그래서인지 marvel 영화치곤 따뜻하고 색감도 부드럽습니다. 감독도 완다비전의 맷 섀크먼이어서 초반부는 진짜 미국 가족 시트콤을 보는 느낌이죠. 게다가 아날로그 세트, 미니어처, 수작업 특수효과까지 디테일이 꽤 살아있습니다. 실버서퍼는 이번에 줄리아 가너가 맡았는데 여성 버전으로 바뀐 것도 꽤 신선했고 말수가 적고 슬픈 눈빛으로 등장하는데 존재감이 미쳤습니다. 그리고 리드와 수 사이에서 태어난 아기 프랭클린리차즈, 현실을 왜곡하는 능력자이며 앞으로의 엠씨유에서의 중요한 인물이 될 겁니다. 배우들의 얘기도 빼놓을 수 없죠. 페드로 파스켈, 정말 리드 리차즈 그 자체입니다. 카리스마 있는 천재이자 아내와 아기에겐 따뜻한 아버지로 완벽하게 밸런스를 잡아냈습니다. 바네사 커비는 수스톰으로서의 강단 있고 침착하며 내면 연기까지 섬세하게 끌어냅니다. 조세킨의 조니는 이 영화의 유머 담당으로서 기묘한 이야기 에디로 출연했으며 웃음 포인트를 제대로 가져가죠. 그리고 벤 그림은 돌이긴 한데 마음만은 누구보다 여리며 외모는 무섭지만 대사 하나하나에서 감정선이 은근히 묻어나서 정이 갑니다. 네 명 모두 진짜 가족 같은 케미를 보여줘서 관객 입장에선 몰입하기 정말 좋습니다. 이번 영화에서 아쉬웠던 점도 있습니다. marvel 팬들이 가장 기대했던 로다주의 닥터둠은 아주 짧게 등장하는데요. 짧지만 강렬했고 다음 phase로 이어지는 연결고리를 분명하게 제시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본편 내에서의 빌런으로서의 실제 위협이나 존재감이 느껴지지 않은 건 살짝 아쉬웠습니다. 그리고 액션이 전체적으로 적습니다. 전투보다 감정선과 팀의 탄생 과정에 집중합니다. 시원한 전투씬을 기대하신 분들에겐 다소 심심할 수도 있겠는데요. 마지막으로는 뭔가 큰 한방이 부족합니다. 세계관 설명이나 캐릭터 소개는 잘했는데 노웨이 홈이나 엔드게임처럼 혹할 만한 임팩트는 없습니다. 어떤 분들에게는 좀 밋밋했다는 감상이 나올 정도로 말이죠. 하지만 중요한 건 이 영화가 엠씨유 페이즈 식스의 스타트라는 점. 어벤져스 둠스데이에선 로다주가 닥터둠으로 돌아올 예정이며 이번 영화는 그걸 위한 서막이자 기초 설계 단계입니다. 특히 프랭클린은 앞으로 멀티버스 정리와 시크릿 워즈로 이어지는 marvel의 핵심축이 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지금은 조용히 판을 깔고 있는 중인 거죠. 이후엔 무너뜨리고 다시 세우는 marvel 특유의 흐름이 시작될 것 같습니다. 정리하자면 판타스틱 사 새로운 출발은 폭발적인 재미보단 안정감 있는 리부트였습니다. marvel 팬들에겐 새로운 phase의 문을 여는 첫 단추이고 입문자들에겐 복잡하지 않게 입장할 수 있는 입구 역할을 해줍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이번엔 진짜 판타스틱이라는 이름에 걸맞게 준비가 잘 된 것 같습니다. 앞으로 이 팀이 어떤 역할을 해낼지, marvel의 멀티버스 대혼돈 속에서 어떤 중심을 잡을지 기대해볼만 합니다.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들의 생각도 꼭 남겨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니무비였습니다.